내가 한날 친구 성구한테 내가 문자를 보내요. 참 니는 그렇게 인간관계 복잡한 세상을 살면서 어째 그래 사노 하면서. 참 그렇더라. 다 사람들이 나한테 올 때는 목적이 있어서 오는데 돌아갈 때 내한테 그렇게 그렇게 자기가 생각했던 만큼 부귀영화를 못 누리고 돌아갈 때는 다 내 욕을 하고 하더라고.
예, 알겠습니다.
정작 그대들은 노력도 안 하면서 참 그렇대. 왜 내가 욕을 얻어먹어야 되는가도 모르겠고.
근데 친구야 미안, 말 중에
그래서 앞으로 사람한테 정 안 주려고 그냥 안 주고 그냥 내가 생각하는 사람들만 그냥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들, 방송도 있잖아, 동생들 있잖아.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래 가고 싶다.
훈아 잠깐만. 마음이 여리고, 훈이가 마음이 여리고 너무 어리숙합니다.
진짜 내가 솔직한 말 한번 해줄까? 여러분, 조래 말하는 저 씹새끼도 언젠가는 모모의 사람처럼 될 수도 있어요. 아니, 아닌데. 제가 방송을 어떤 분들은 해요. 왜 성구님 방송 안 합니까? 사실 먹고 살만합니다. 그래서 안 하지만 친구 밥숟가락에 밥상에 밥숟가락 이런 말 말고 진짜 며칠 전에 문자가 왔더라고. 니는 이 험한 세상 왜 살아가노 하길래 아, 내 친구가 이래 많이 힘들어하고 있구나 오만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딱 이 말했어요 진짜. 우린 아직 젊기에 괜찮은 미래가 있기에 훈아 모르겠다 하면 나는 방송 이런 거 모르겠고 뭐 친구도 이게 훈이 친구가 내 친구고 내 친구가 훈이 친구고 다 그렇잖아요. 때로는 뭐 훈이한테 전해달라고도 전화오고 어떻게든 전화 오는데 난 갑니다. 방송은 방송이다. 참, 야, 방송이 너무 쓰레기고 너무 더럽다. 나는 니도 친구고 니도 친구고 니도 친구다. 진짜 나는 너희들을 친구로 보고 싶지 방송으로 읽지 마라 하면서 나는 다 그래 통화를 했고 왜? 딴 놈들처럼 똑같은 놈 되기 싫더라고요 진심으로. 진짜 그게 답니다 저는. 참선 니를 욕하는 건 아닌데 니도 우에본 훈이랑 같은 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또 다른 어떻게 배신할지 모르겠지만 내 잘난 척하는 말 아니고 나는 일단 훈이랑 같이 업을 겹치지가 않기 때문에 야하고 내하고는 원수 질 일은 없다 이 말인 거지.
나는 그래.
니하고 내하고 원수 질 일도 없는 거고.
네가 근데
명아 무슨 말인지 우리는 친구다 이 말이야.
네가 방송을 해도 니하고 내하고 웃으실 일 없어.
내가 원수지면 난 방송 안 할게. 나는 제가 하게 할게. 나는 내가 누구보다 내한테 내가 야간 하는데 방송을 처음 하라 했는데 내다 허락 받고 아니고 허락 네가 나한테 명아 방송해라 잠시 아니 재명아 잠시 그래 그때 낸데 내가 제일 늦게 방송했는데요.
저렇게 했지 친구들 중에.
예, 저 방송 만약에 제가 삐떨어지면 제 방송 내 성구야도 있고 내 친구 여포도 있고 다 있지만서도 솔직히 내가 한마디 해줄까? 내 강냉이 TV에서만 지금 한 몇만 원 받았다. 여포 뽀뽀 때문에 인정 맞잖아 그거는. 여포가 이걸 많이 줬기 때문에 뽀뽀를 많이 줬기 때문에. 근데 여기 와서 너무 좋다. 그 형들이 지금 우리 강냉이 TV에 있던 형들 우리 건빵이들 와갖고 아 명아 참새야 왔나 저랬나 너무 좋아요. 그때 한마디 해줄 때마다 아드레날린이 막 하늘 날아갑니다. 정말로. 근데 이렇게 방송 이야기를 하러 왔는 건 아니지만 나는 내 친구가 여기 와서 우리 팝콘TV도 죄송한 말입니다. 처음부터 잘 나가진 않았습니다. 10년이라는 시간이 있었고요. 야가 와서 방송 잘 된다. 거짓말입니다. 야가 왔는데 방송이 잘 됩니까? 야가 여포는 여포입니다. 그냥. 야를 믿고 같이 왔는 동생들, 친구들, 형들 같이 다 잘 돼서 우리 플렉스TV가 더 흥하고 더 잘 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왔기 때문에
니는 이게 잘못된 게다. 결국에는 플렉스 홍보하는 거잖아. 이 개새끼야.
홍보하는 게 아니고,
친구들끼리 그냥 진솔한 대화를 하고 있고 진심을 팬들한테 얘기하고 있는데 개새끼.
아 그러니까 아니 야 내가 이걸 할 것 같으면은 내 구야
이거 존나 하네. 개새끼야. 야, 이거 인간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뭐 가있어 이거.
참 개새끼야.
진짜 개새끼.
아 그럴 것 같으면 내가
웃자고 하는 얘기가 죽자고 덤비나 씨발라마.
아, 예, 미안합니다.
똥꼬 존나 빠네 지금. 개새끼 인간 안 됩니다.
예, 사실이었습니다.
<laughs> 씨발 새끼야 저거.
그냥 잘 형들 우리 다 같이 한번 이 플렉스 형들 우리 형들하고 다 같이
그래.
그냥 진짜 호나 그래 명아.
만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맞지?
야, 이 개새끼들아.
친구랑
팝콘에 남아있는 것들도 잘 되고 우리도 잘 되고 씨발 새끼들아.
그래 다
나중에 누가 개새끼야 더 크게
그래 정상에서
그렇지?
웃고 누가
만나자 이거지.
그렇지?
그래
개새끼야 고래고기 더 많이 처먹는가 보자! 씨발 새끼들.
맞지.
그럼 되지.
정상에서 만나자. 족같은 거 다 같이.
진짜 친구랑 잘 되면 더 멀리서 응원해주고 그게 친구지. 배 아파하는 건 친구 아니잖아.
그래?
그래.
그렇지.
맞잖아. 그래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
제가 저그 집 뭐 마누라 저거 아버지 뭐 누구 가족을 내가 칼로 찔러 죽인 것도 아니기 때문에 들어봐야 별 내용 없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팝콘을 떠나서 플렉스를 왔는데, 그래서 제가 왜 요즘 근심 걱정이 더 많은 줄 아세요? 내가 여기서 더 플렉스에서 더 성장을 해야 된다. 나중에 사람 앞날 모른다고. 그 사람들이 힘들어져서 여기 왔을 때 내가 큰 소리 칠 수 있다고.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 내가 여기서 나태주하고 내려 앉아보면 나한테 동급이 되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열심히 해서 플렉스 성장시켜서 시청자 유입 많이 시키고 그런 것 같아. 그냥 섭섭한 여포 이야기를 왜 방송을 키고 해요? 별 내용 없어요. 왜 그걸 방송 켜갖고 이야기를 하냐고. 정말 도전입니다. 대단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를 깔라면 까고 결국엔 나를 까다 보면은 나중돼서 컨텐츠 없어지면 어쩔 건데. 부디 내를 까고 시청자 몰았을 때 그때 어떤 컨텐츠를 준비해서 바로 치고 나가야 그 새끼가 성공하는 새끼지. 뭐 까는 거 한 달만 까세요. 한 달만. 한 달 까고 내용 없으면 이제 또 쫄쫄이 타는 거죠. 어그로 끌고. 아유, 지긋하다. 나는 플렉스 오기를 정말 잘한 것 같다.
<laughs>
여기는 없어요. 어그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채팅도 정말 진짜 깨끗하고 난 이게 좋다. 나는 더 열심히 해서 성장할 거야. 열심히 할게. 열심히 할 거고 열심히 해야 되고, 지금도 이렇게 1200명이 봐주시기 때문에 저 사람들 때문에라도 열심히 뛰려 한다. 그게 다다 답이.
내 주장을 이야기한 거지 욕 안 했어요. 그 친구들 나한테 섭섭하다면 다 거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방송 열심히 해서 컨텐츠 많이 해서 나중에 크게 웃는 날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
맞지?
그거는 팬들이 알아주는 거고.
으쌰!
예.
훈아, 그만.
내 죽인다고 옛날에 내 죽인다고 그렇게 와갖고 삼지창으로 찌르고 대검으로 찌르고 창으로 찔러도 나는 살아남은 놈이기 때문에 살아남는 방법을 이제는 알아버렸기 때문에 이 판이 더럽다고, 인터넷 방송판이 더럽다고 하다가 나는 그렇다.
힘내소, 친구야. 됐다. 그만하자, 친구야.
나를 믿고 따라와준 동생들이고 내가 그 동생들한테 야 가자 하고 간 것도 가자 한 동생도 없을 뿐더러 내가 넘어온다는 조짐을 듣고도 참새는 훈아 이야기 대충 들었는데 나도 그 짐 살게 따라온 친구들 잊지 않을게요.
일도 없다.
잊지 않고 지금 가시밭길에서 지금 같이 해주는 남자들의 우정이 더 중요한 거지 뭐. 잊지 않고 맞잖아 그지?
아니, 나는 가시밭길이 없는데 나는 이게 처음이기 때문에.
니는 가시밭길 아니겠지?
<laughs>
나는 가시밭길이지.
야는 짊어질 짐이 여기가 산더미다. 예. 근데 형들 계속 그렇게 가면은 다큐로 가잖아요, 그죠?
결국 넘어온다고요. 제가 결국 넘어오게끔 만들겠습니다. 저 열심히 할게요 진짜로 형님. 그러니까 BJ들 내 너한테 바라는 거, 이 방송 보고 있는 BJ들 하나만 부탁할게. 딴 거 없다. 앞으로 방송방 계속 물거 더뭐 앞으로 방송 강냉이에서 하는 만큼 더 열심히 해줘. 그럼 형도 힘들고 쉬고 싶고 할 때 동생들 방송 켰으니까 나도 열심히 방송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또 방송 켜서 할 테니까 옛날 분위기 한번 만들어 보자.
코야. 코래.
알겠지? 죽었으면 벌써 죽어야 되는 인물이야. 근데 살아남더라 이가. 남아서 열을 다 떠나가고 열을 다 떠나가도 1등 자리 항상 유지하더라 이가. 내 열정이 뜨겁기 때문에 아직까지 난 뜨겁다. flex 옮기고 난 더 뜨겁다. flex 옮기고 나서. 현우가 이런 말 하더라고. 형님 랭킹 10등 밑으로 떨어지면 형님 저한테 죽습니다. 이런 말 하더라고. 웃으면서 방송에서 형님 랭킹 10등 밑으로 떨어지면 형님 죽습니다. 이런 말 하더라고. 방송에서 현우가. 근데 나는 그 말도 현우가 내한테 이야기를 하지만 형님 항상 자리 지켜주십시오라고 난 그래 듣고 항상 지켜갔거든. 현우가 내한테 뭐 그런 말 뭐하러 할 끼고. 형님 랭킹 12 밑으로 내려가면 형님 죽습니다. 저한테. 형님한테 욕치고 형님한테 족같이 하겠습니다. 방송에서 이야기했단 말이야. 같이 합방할 때. 그래 이 자리 계속 지켜왔지. 유지해갖고 왔고. 근데 진짜 많이 해야지. 언젠간 그대들도 힘들어질 날이 있을 거다. 뿌린 만큼 거둔다고. 인과응보라 했나. 언젠간 그런 날이 올 거다. 그때 나는 축배의 잔을 들게.
축배. <laughs> 지금 들어보면 되나? <laughs> 짠!
짠!
현우한테 죽기 싫어서 열심히 한 여포. 현우한테 전화해볼까?
여보세요, 형님.
뭐하노?
형님 방송하고 있습니다, 형님.
마,
형님.
니 옛날에 내한테 했던 말 기억나나?
어떤 말씀이십니까, 형님?
여포 형, 형 10등 밑으로 내려가면 형님 저한테 죽습니다 했던 말.
아, 예, 기억납니다, 형님.
그 말 때문에 나는 아직까지도 살아남은 것 같다.
예, 형님, 형님 떨어지시면 안 됩니다, 형님.
내가 혹시라도 플렉스 와갖고 나태지면 내 씹어라 니도.
알겠습니다, 형님. 나태해지면 제가 씻겠습니다, 형님.
언제 합방할 건데?
<laughs>
<laughs>
<laughs> 언제든지 형님 같이 하시지 말입니다, 형님.
아, 합방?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알았어.
예, 형님. 힘내십시오, 형님.
그래서 오늘 flex 몇 개 받았는데?
오늘 형님 옥천이 들어왔고 10,000개 쏘고 또 친구 들어왔고 또 1,000개 쏘고 11,000개 받았습니다, 형님.
인생 잘 살았네. 알았다.
현우야, 현우야, 성구 형이다.
아, 예, 형님. 아, 예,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잘 있지?
예, 형님, 잘 있습니다, 형님.
그래, 네가 항상 형 좀 잘 보필하고,
좀 주라.
아, 예, 형님.
화이팅하자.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그래.
현우야, 여 84 찍기 다시 하나 바꿔줄게.
예, 형님. 예, 예.
현우 씨 반갑습니다. 참새입니다.
누구요?
참새입니다.
틈새야?
아, 예, 참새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현우 씨, 나중에 한번 좀 뵙고 싶습니다.
아, 참새 형님 말입니까, 형님?
예, 참새입니다.
아, 예, 형님, 같이 하시지 말입니다.
틈새!
예, 예, 틈새는 아니고요.
틈새!
저 참새인데요.
아, 예, 형님.
나중에 소주 한잔 한지 같이 괜찮으면은 언제든지 좀 불러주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소주 한잔 하시지 말입니다, 형님. 예, 알겠습니다, 형님.
예, 현우 씨 반갑습니다.
예, 형님.
예.
틈새 씨는 삐질거 들어가려고 <laughs> 바로 이 새끼 틈새 욕하네. 잠시 틈새인 거 아네.
틈새 공격이 잘한다. 어?
틈새.
<laughs>
누구요? 틈새요. <laughs> 맞지, 틈새. 형들아, 플렉스 깔고 보니까 플렉스에서 좀 많이 놀아줬으면 좋겠어요. 볼 방송이 많이 없다고 하는데 6월달 되면 BJ들 많이 올 겁니다. 많이 올 거니까
형들아 6월달 태국에 있다.
6월달 되면 BJ들 많이 올 거예요. 올 거니까 형들 플렉스에서 많이 놀아줬으면 좋겠어요. 나도 솔직히 우리 마누라한테 오케이만 받으면 나 태국 가서 방송하고 싶거든 진짜.
훈아 자연스럽게 온다.
나 태국에서 진짜 풀방 놓친 적 한 번도 없다 진짜. 풀방에서 있는 집 비행기 타고 가기 전까지도 난 풀방 찍었거든.
인정. 인정.
그 풀방이 아니고 시청자들한테 뭔가 재밌는 걸 보여줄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나 진짜
내가 어제 물어봤다니까. 훈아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뭐 야방이고. 근데 하더라고. 해봐라. 네가 해봐야 알지. 그게 정답이지.
태국 혼자 갑니까? 태국 혼자 가는 것보다 일단 우리 마누라하고 아직 이야기 안 되던데 나는 가면 거기서 시청자 유입 존나 시킬 자신이 있어.
혹시 제주시 가면은 제주시 내 여포 우리 가족끼리 같이 살고 우리 야방하고 들어와서 집에서 자고
BJ들을 태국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3명 4명 데리고 가가지고 각자 방송 시키는 거라. 족같은 거. 각자 방송. 그거 무법천지거든.
한 잔 받았어.
무법천지. 그러면은 진짜 나는 내 나름대로 생각해.
내 방에 시청자 많이 보고 참새방 방송 많이 보고 같이 간 사람들 다음 이야기가 또 궁금하게 뭔가 방송에서 뭔가 남겨야 되거든, 뉘앙스를.
그렇지.
그럼 또 다음 되면 또 찾아오고.
이게 방송이다. 오늘 다 보여주지 않고 조금 아쉬움을 남기고, 하지만 형들한테 미움은 안 사고, 그게 예쁜 것 같다 나는 형들아.
그지? 저는 뭐 남들 욕하고 잘 못해요. 하지만 방송은 잘하니까 방송으로 저 형님 제 마음을 다 전해드릴게요. 그러면 되지 뭐. 내가 굳이 그 누군가를 욕하면 뭐 하겠습니까? 예, 어그로 끌어주는 밖에 안 되는데. 하니까 저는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컨텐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형님, 커피를 먹고 담배를 피우고 동생들 만나도 항상 방송 이야기만 합니다. 사적인 이야기를 안 해요. 그래서 동생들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를.
불편하죠.
예, 불편해요. 예, 뭘 할 수 있겠노?
또 정말 개새끼 뭐 시킬까 싶어갖고 진짜 거짓말하고, 야는 방송 때문에 미친 사람이고 방송에 미친 사람이다. 정말로.
뭔가에 미칠 수 있다는 건 좋은 것 같아. 내가 토토에 미쳤으면 난 토토 업자가 됐을 거야. 총판이 됐을 거야. 사이트를 했을 거야. 나는 할 수 있는 게 방송밖에 없다 보니까는 방송에 미치가 있는 거지.